여러분 안녕하세요. 누구보다 주식을 좀 더 쉽고 이해하기 편하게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있는 주식연구원 김선재입니다. 오늘 빠르게 우리 유일로보틱스 장 마감 방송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유일로보틱스가 지금 이천이십오 년 이 로봇 자동화 솔루션을 공개를 했죠. 지금 이제 킨텍스에서 이 앞으로 십일 일부터 십사 일까지 이게 어떤 부분이냐면 여러분들 이 다관절 로봇에 관련된 부분과 이 협동 로봇, 공장화 자동차 시스템에 있어가지고 스마트 팩토리를 공개를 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사 차 산업혁명이 돌아오는 이 시점에서 에이아이, 로봇, 인공지능은 뗄래야 뗄 수 없는 재료가 되겠죠. 자, 우선 오늘 종가 마감 자체를 한번 살펴보셔야 되겠죠. 플러스 삼 점 사팔 퍼센트 육만 이천사백 원의 장 마감이 됐습니다. 실제로 오늘의 거래량을 기본적으로 체크해 보시게 되면 이십육만 이천 주 정도가 나왔는데 평균치에 조금 모자라는 거래량이 나왔어요. 근데 굉장히 이 방향성 자체가 좋죠. 지금 매수 라인이 굉장히 잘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앞으로는 여러분들 수급에 대한 부분을 매일매일 놓치시면 안 되겠죠. 외인의 자금들이 꾸준하게 들어오는 이유가 있죠. 자, 이 부분이 바로 제가 방금 설명드린 대로 이 스마트 팩토리라는 관련된 굉장한 핫한 재료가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유일로보틱스 그러면 어떻게 좀 준비를 하고 이끌어가야 되는지가 중요하죠. 이렇게 계속되는 지지부진한 자리에서 오랫동안 횡보를 했다라는 거예요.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실제로 유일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외인의 보유 비중을 보십시오. 십오 점 삼칠 퍼센트 엄청나게 높아요. 자, 그럼 반대로 뭐 어떤 얘기가 되냐면 자, 바로 세력들처럼 이 외인이 또 눌러가는 과정을 만들어갈 수가 있다. 그러면 어, 우리 유일로보틱스는 좀 과정에 대한 부분을 준비를 잘 하셔야 된다는 얘기를 꼭 드리고 싶고요. 지금 오늘의 전반적인 차트, 이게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매물대 형성 팔만 이천 원까지 찍었죠. 이 꼬리를 달고 내려오는 여기 구간이 어떤 구간이냐면 매물대, 그러니까 즉 이 보유 물량이 많이 쌓였기 때문에 이익 실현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시가총액이 정해져 있고 유동 보유 주식 수량이 정해져 있는 이 평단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일 차적으로 브레이크를 밟았지만 실제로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렸죠. 계속해서 어느 부분 이 오 일 이평선을 이탈을 하지 않고 여기 이탈했더라도 어떤 부분 꼬리를 달고 이탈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평균치 거래일이 오 거래일 내에서 계속해서 등락률이 생길 수밖에 없다라는 거겠죠. 지금은 이 수렴을 하면서 돌파하는 과정이 나왔고, 자, 그러면 여러분들께서도 어떻게 준비를 하셔야 되겠습니까? 지금 이 육만 이천사백 원 구간에서도 제이피모건 서울 오늘 풀매수가 들어왔어요.
이거는 여러분들 올라갈 수 있는 이 모멘텀밖에 존재하지 않는다. 자, 그러면 수익을 만들기 위해서는 어디에서 내가 매도를 해야 되는지가 가장 중요하겠죠. 자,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자세하게 안내를 드릴 거고, 지금 현재 구간 유일로보틱스는 어땠습니까, 여러분들? 굉장히 이 강남의 큰 손들 그리고 외인 세력들의 막강한 자금이 절대 이탈이 없어요. 지금 종목 중에 여러분들 이렇게 빨간색으로 오억에서 일억대 매수 라인 들어와 있는 종목이 거의 없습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 여러분들께서도 이 구간을 절대 놓치시면 안 되고 항상 준비만 잘 하시면 수익을 만들어 갈 수 있다. 자, 근데 계속해서 우리 유일로보틱스를 언제까지 이 고점에 올라갈 때까지 끌고만 가시는 라인을 잡으시면 안 되겠죠. 지금 이미 여기 구간에서도 여러분들 윗꼬리를 달고 내려오면서 묶여 계신 주주님들이 계실 수밖에 없어요. 현재 구간에서 왜? 타이밍을 못 잡았기 때문에, 가이드가 없었기 때문에. 왜? 계속 올라갈 줄만 알았죠. 지금 워낙에 좋은 재료가 남아 있었던 게 사실이었기 때문에 실제로 이런 구간에서 어땠습니까, 여러분들? 준비를 잘 하셔야 돼요. 각도가 큰 이 상향은 각도가 이렇게 직각으로 떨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요. 근데 여기 스마트 팩토리 유일로보틱스 관절 로봇이 굉장히 호평을 얻고 투자 유치에 대한 내용이 계속해서 쏟아져 나오고 있다는, 그러니까 눌린 구간을 이용하고 다시금 슈팅이 나오는 자리를 찾으셔야 되겠죠. 자, 화면에 보시게 되면 제가 대응 전략 리포트를 우리 유일로보틱스 주주님들에게 매일매일 발송을 해드리는데 이미 받아보신 분들은 충분히 아실 거예요. 일 분기 투자 전략 보고서는 제가 땡땡 증권맨 출신으로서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고 있고, 자, 그 부분에 있어서 지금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 여기에 여러분들 유일로보틱스 외인의 보유주 비중이 십오 퍼센트가 넘죠. 해외에서 투자 보고서가 들어왔어요. 자금이 자그마치 천칠백억짜리예요. 이게 들어오면 다시금 이런 상한가를 기록하는 자리들이 계속해서 출현할 수 있는데 그 타이밍을 잡는 게 중요하죠. 지금 구간에서 제가 이 하단에 보면 핵심 리포트라고 이 밑에 부분에 안내드린 부분에 제가 정확하게 담아놨던. 자, 우리 유일로보틱스 주주님들께서도 분명히 알고 계시겠지만 제가 이 자산운용사 출신이다 보니까 저에게도 고급 정보들이 속속들이 들어오고 있어요. 자, 대응 전략 리포트 제가 항상 여러분들 이 기준자리, 이 매수매도 타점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고, 추가적으로 일 분기 투자 전략 보고서는 제가 어땠습니까, 여러분들? 각종 기관에서 나오는 데이터를 일 분기에 어떠한 상승의 모멘텀으로 영업이익이 도래를 하고 거기에 과정에 있어서 수익이 발생하는지에 대해서 면밀하게 남겨놔 드렸고요. 자, 그리고 이게 바로 중요하죠. 이게 바로 유료 보고서인데 해외에서 자그마치 천칠백억의 투자 유치 내용의 리포트가 나왔다라는 거예요. 자, 저도 이거는 여러분들 자산운용사다 보니까 저에게도 이 정보가 들어오고, 이 하단에 보시면 제가 이 핵심 리포트까지 안내를 드릴 건데 어떤 부분이냐면 거기에 날짜하고 금액하고 일정이 나와 있다라는 거예요. 일정이. 그래서 제가 방금 설명드린 대로 핵심 정보를 놓치시면 안 되고요.
외인 십오 점 칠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는 외인 세력들, 그리고 기관의 수급 경로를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기본이고, 이 주식을 함에 있어서 여러분들 포트폴리오 전략 대응 타점은 항상 체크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에요. 이 부분을 여러분들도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도록 하고요. 화면에 제 개인 번호 이렇게 잠시 남겨놔드렸죠. 공일공 칠육칠일 번에 일육오일 번입니다. 우리 유일로보틱스 주주님께서는 이렇게 유일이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한 번도 빠짐없이 성심성의껏 준비한 이 핵심 정보 자료집을 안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놓치지 않고 받아가시고, 제 영상에 여러분들 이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실제로 여러분들 꾸준하게 수익 나는 방법에 대해서 내가 이 가이드라인 역할이 없었기 때문에, 그리고 준비하는 과정을 잘 체크 못했기 때문에 올라가는 구간에서 수익을 더 많이 내지 못하고 내려가는 구간에서 어느 수준에서 익절을 하거나 손절을 했어야 되는데 망설이고 고민하는 시간들이 발생하다 보니까 힘들어지는 구간이 계속해서 나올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 자, 우리 유일로보틱스 주주님들께서도 지금 구간에서 이 안전하게 내비게이션 같은 역할로 여러분들 함께 제가 꾸준하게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참고로 이미 받아보신 우리 주주님들은 굳이 안 받으셔도 되고, 아직 못 받아보신 주주님들만 꼭 확인해 보시는 시간 마련하시길 바랄게요. 자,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 우리 유일로보틱스 주주님들께서도 벌써 이렇게 한 칠백 분 가까이 어, 텔레그램 소통방에서 같이 소통을 하고 계시는데, 어, 지금 영상을 촬영하는 이 시간에도 이렇게 입장 요청을 주시고 계시죠. 자, 그 부분 제가 간단하게 안내드리면 여러분들 굉장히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 수월하죠. 김 대표의 주식연구소입니다. 이렇게 제가 안내를 드렸고, 우리 유일로보틱스 주주님들 영상을 켜셨으면 이 옆에 제가 이렇게 하단에 더보기라는 글씨가 있죠. 거기를 클릭하시게 되면 이렇게 실시간 소통방 주소 링크 남겨놔 드렸으니까 놓치지 마시고 많이 입장하셔가지고 계속해서는 이 변동성이 심할 거예요. 앞으로는 여러분들 지금 현재 구간의 분단위로도 살펴보시게 되면 오늘의 우상향 방향은 분명하지만 실제로 계속해서 매수 매도가 반복이 되는 모멘텀이 보여주고 있죠. 근데 굉장히 좋은 흐름은 역시나 저점 라인을 높여가고 있기 때문에 이런 구간을 꼭 체크하시길 바라도록 할게요. 실시간 텔레그램 정보방에서 여러분들 많이 참여하시고 좋은 정보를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요즘 여러분들도 많이 알고 계시겠지만 뭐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된 이후로 뭐 전체적인 이 코스피 코스닥 시장은 조금 힘을 받다가 조금 또 내려갔죠. 뭐 관세라든 뭐 여러 가지 이슈적인 부분이 분명히 있다 보니까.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어떤 부분이냐면 지금 뭐 K 방산 그리고 뭐 뷰티도 있고 자, 우크라이나 재건주도 있죠. 계속해서 힘을 실어나가는 종목들이 계속해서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유일로보틱스 사 차 산업혁명에 맞춰서 에이아이, 로봇, 인공지능, 스마트 팩토리는 뗄래야 뗄 수가 없습니다. 거기에 원전주도 있다라는. 지금 이미 뭐 두산에너빌리티 이런 데는 뭐 상한가를 연일 기록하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도 수익만 나는 종목을 빠르게 캐치하시면서 도움이 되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우리 주주님들에게 특급 정보를 하나 안내 드리려고 합니다. 전 세계가 지금 원전 투자의 열풍이 불고 있죠. 빅테크 기업들이 전력 확보를 나서고 있고, 이 차세대 에너지원으로 꼽히는 소형 모듈 원전 다들 알고 계시죠? 에스엠알. 이게 바로 앞으로 이 사 차 산업혁명에 맞춰가지고 정말 큰 경제자산을 마련하실 수가 있고, 구글, 아마존 에스엠알 개발사와 전력구매 계약을 맺었죠. 거기에 아울러서 이 산업이 확대가 되면서 전력 수요 증가로 이 빅테크 기업들이 에스엠알에 굉장히 주목을 하고 있는, 지금 시장 규모가 여러분들 자그마치 이천삼십오 년까지 육백삼십조 원의 추정을 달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미 십일 차 전력 수급 기본계획에 반영이 예정돼 있고, 한국형 소형 모듈 원전 설계 검증 및 이 아이에스엠알 시뮬레이터도 개소를 했죠. 베트남도 원전에 유턴하면서 원자력 발전 국가전력계획에 포함이 되면서 한국, 캐나다 등과 함께 현대적 이 도입 논의에 앞다퉈 투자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미리 알고 계셨었다라면 전세계 빅테크 기업과 일 분기 이 계약을 완료한 탑쓰리 회사, 제가 회사명, 계약 날짜, 목표가 매수매도 타점까지 수익은 이렇게 만드셔야 되는 거고, 이제 여러분께서 바로 이 주인공, 수익의 주인공이 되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화면에 제 개인 번호 잠시 남겨놔드렸죠. 공일공 칠육칠일 일육오일 번입니다. 문자 대박이라고 남겨주시고 백 퍼센트 무료 정보 자료, 회사명, 날짜 공개, 매수매도 타점과 안전한 손절 금액까지 보유기간 포함이겠죠. 백 퍼센트 무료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 시청하시면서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자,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주주님들에게 드리는 김선재의 특별 선물. 자, 엄선하고 엄선한 급등 종목 딱 한 종목을 매일 아침 장 시작 삼십 분 전에 유료 급등주에서 특별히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님들에게 무료 급등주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죠. 대단히 감사드린다라는 얘기를 꼭 드리고 싶고요. 하단에 제 개인 번호 이렇게 잠시 남겨놔 드렸습니다. 공일공 칠육칠일 번에 일육오일 번 문자메시지 아침이라고 우리 두 글자 남겨주신 우리 주주님들에게 엄선되고 엄선한 이 급등 종목 딱 한 종목, 이 종목명, 목표 가격, 그리고 매수 매도 타점까지 안전한 손절 금액. 여기는 여러분들 어떤 구간이냐면 단기적으로 여러분들이 수익을 좀 만들어 가실 수 있는 엄선된 종목으로 매일 아침 장 시작 삼십 분 전에 발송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메시지 아침 하단에 공일공 칠육칠일 일육오일 번호 남겨주시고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 우리 주주님들에게 드리는 특별 선물이니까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 더 좋은 정보로 매일매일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